네, 여러분은 지금 나우제주티비 증권경제방송 돈의 맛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번 시간은 강장세 섹터 테마와 관련된 이슈 다뤄보는 시간이죠. 그리고 변영인 대표님의 추천주까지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저희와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올라올라 김은수 아나운서님과 함께합니다. 아나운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은 저희를 위해 어떤, 어떤 이슈 준비해 주셨나요?
네, 오늘은 메타버스 관련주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음, 메타버스요.
네, 최근 아이티 업계 내에서 이 메타버스가 블루오션 시장으로 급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메타버스는 현실 세계를 의미하는 이 유니버스와 가공, 추상을 의미하는 메타의 합성으로서 이 삼 차원의 가상세계를 뜻합니다. 어, 요즘에는요, 훨씬 현실감 있는 가상세계에서 아바타를 활용해서 이 메타버스를 실현을 하고 있는데요. 이 메타버스는 요즘 조금씩 진보된 개념의 용어로서 이 메타버스라는 단어가 좀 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요, 두 분은 메타버스라는 말 요즘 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어떤 세계를 좀 머릿속에 그리세요?
네. 솔직하게 저는 메타버스가 아직도 이게 이해가 좀 잘 안 됩니다.
네. 어, 그래요?
오,
제가 좀 멍청한가 봐요.
어, 자폭을 하세요.
이게, 예, 제가, 제가 이런 부분에 자꾸 트렌드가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
<laughs> 안 돼요. 트렌드를 따라가야 합니다.
아니에요.
자, 제가 좀 너무나 이걸 너무 이 공상과학 영화를 너무 많이 봐서 그런지 메타버스는 이 가상의 세계인가.
네. 네. 음.
그런데 마, 반은 또 맞고 이게 활용도가 좀 다르기 때문에 이 관점에 따라서 다르지만 제가 생각하는 미래의 메타버스는 나를 대, 대신하는 이 가상의 공간에서의 가상 세계에서의 어떤 이 커뮤니티나 뭐 엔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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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뭐 게임, 뭐 여러 가지 어떤 편의, 편의 그런 것들을 좀 할 수 있는 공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음. 오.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정말 심플하게 정말 가고 싶은 메타버스가 있습니다.
네. 네. 음. 어디요?
저의 최애가 해리포터인데 어, 저 벽을 두드려가지고 그 세계에 들어가고 싶어요.
그게 가,
아, 그럼 마술 막 이런 거.
호그와트에 입학하고 싶어요. 네네네, 마술학교 입학하고 싶습니다.
아.
그 가, 그 가능한 겁니까?
호그와트.
어, 가능하죠.
그게 있어요 지금?
어, 메타버스에서는 가능하지 않을까요, 아나운서님?
그쵸. 가상현실이기 때문에 왠지 대표님 그 메타버스 세계에서 되게 아바타가 굉장히 <laughs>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그, 그렇게 좀 경험해봤던 아바타는 옛날 싸이월드 했을 때 그때 뭐 도토리를 선물 받아가지고 장롱도 사고 카페트도 깔고 뭐 그랬던 기억이 좀 납니다.
<laughs> 캐릭터가 아주 예, 확실할 것 같고. <laughs> 네. 네. 아, 저 사실 싸이월드 투맵녀였어요.
네. 투맨이요? 투맨이 뭐죠?
저는 대화에 낄 수가 없어요.
<laughs> 아, 모르세요? 모르는 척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깜짝 놀랐어요. 도토리가 뭐죠? 뭐 먹는 건가요?
<laughs> 넘어가도록 하죠.
도토리는 예, 사이버머니입니다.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싸이월드가요, 어떻게 보면 메타버스의 과거 축소판이에요.
<laughs> 네.
그러니까 아바타가 있고 나름 미니 홈피에 어, 나의 그런 주변 집을 이렇게 예쁘게 꾸며가지고 아시죠?
그렇습니다. 네.
네, 추억이 스쳐 지나가고 있습니다. 포켓몬고 게임은 아시죠?
포켓몬고.
포켓몬스터는 알죠? 애니메이션을 봤으니까.
아, 포켓몬고는 최근에, 그쵸?
포켓몬고는 뭐 좀 유행을 좀 했었죠.
그래서,
어, 어,
이렇게 이게 휴대폰을 돌리면 뭐 할인권도 좀 잡을 수 있고 뭐 좀 그렇게
그쵸. 브이알을 이용해가지고, 네. 어,
오.
유행했는데.
좀 많이 잡으셨나 봐요.
어, 좀 쏠쏠했죠. 네.
<laughs> 네, 좋습니다.
네, 돌아와서.
네. 어쨌든 최근에는요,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이런 에스엔에스 중심으로 어떻게 보면 이게 메타버스의 범주에 속한 겁니다. 어, 그리고요, NAVER가요, 증강현실 아바타 제페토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증강현실, 가상현실 이런 소셜미디어 모든 게 메타버스의 범주에 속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근데 또 재밌는 게요, 이 제페토를 운영하는 NAVER 제트가 지난 이월부터 이 명품 브랜드 구찌와 좀 협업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여기 제페토에서는 구찌, 구찌 옷이 현실에서 천만 원 이상 한 벌에 되게 비싼데 여기 가상세계에서는 옷 한 벌에 이천삼백 원, 삼천오백 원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사는 거예요.
네.
막 입고 싶어서.
오.
어쨌든 굉장히 좀 재밌는 그런 이슈들이 있더, 있더라고요.
음.
네.
그럼 사실상 우리는 이미 이 메타버스를 즐기하고 또, 아, 즐기고 또 이미 우리가 누리고 있는 거네요?
음. 그쵸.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좀 최근에 파이브지가 도입이 되고 가상현실, 이런 증강현실, 이런 기술 개발에 따라 메타버스가 점점 확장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런 블로그나 또는 인스타, 뭐 페이스북 이런 에스엔에스가 약간 투디의 형태였다면 최근에는 어, 아바타를 이용해서 이런 가상현실 공간을 이용한 이 쓰리디 개념으로 이 메타버스 개념이 점점 더 진화되고 확대되고 있는 거죠.
네. 음. 음.
음, 사실 이 메타버스로 콘서트도 저희가 접할 수도 있고 이렇게 다양하게 또 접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이 메타버스가 주목을 받는 게 아무래도 뭐 이불 밖은 위험해, 현실 세상이 위험하고 불안하다는 데에서 이 코로나십구 시대의 영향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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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사실 이제 지난해부터 코로나십구 이 팬데믹이 좀 지속 오래되면서 많은 사람들의 일상생활에 변화를 가져오지 않았습니까?
네.
아무래도 밖에는 감염병이 돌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 이제 외출을 꺼려하고 집안에 많이 있다 보니까 특히 이 메타버스, 이 온라인 시장이 참 급부상하는 거를 정말 체감으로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쵸.
그래서 밖은 위험한 이 불안한 상황에서 이 현실 속에서 좀 더 안전하고 또 재미있는 이 온라인 메타버스 이런 시대에 좀 더 빠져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이 메타버스로 성공한 대표적 서비스가요, 아나운서님, 바로 로블록스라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로블록스가요, 마치 레고처럼 생긴 아바타가, 어, 아바타가 돼가지고 가상세계에서 활동하는 게임을 말합니다.
어머, 귀엽네요.
네, 제가 사진을 준비했는데요. 굉장히 귀엽죠. 그러니까 저렇게 아바타가 이렇게 돼가지고 저 가상현실 공간에서 막 돌아다니면서 게임을 하는 건데요.
음.
십 대들한테 정말 인기가 많다고 해요.
어, 그럴 것
음.
네, 우리는 사실 뭐 인스타나 에스엔에스를 더 많이 하는데 이 미국의 십 대들은 저 어, 에스엔에스보다도 이 로블록스 게임에 훨씬 칠십 퍼센트 이상이 빠져서 하고 있다고 해요.
같아요. 어머.
굉장하고요. 어, 그리고 또 저런 미니미처럼 아바타를 꾸미고 또 단순하게 대화를 즐기는 수준에서 벗어나서 자신이 만드는 아이템을 판매까지도, 이런 경제 활동까지도 가능을 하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네.
네. 너무 재밌죠? 음.
네, 아까 또 말씀해주신 대로 두 분은 또 싸이월드에서 이 세상을 이미 접하셨고,
네.
아니, 근데
그쵸.
네.
저는 이건 참 너무 이질감이 들어요. 아직, 어, 이게 뭐지? 왜냐면 제가 예전에,
오.
메타버스가요?
예, 예전에 했던 게임 중에서 지티에스라는 게임이거든요.
음.
지티에스.
지티, 지티에스.
예, 지티에스라는 게임인데 이 게임 안에서 오토바이도 타고 뭐 상점도 돌아다니고 시비도 걸고 막 그런 게임이었는데,
네네. 오.
아, 지티에이에서.
시비를 많이 거셨어요?
아니, 이제 그런 게 가능하더라고요. 좀 해보지 않고 좀 구경을 좀 해봤죠.
<laughs>
해봤는데, 야, 이런 참 재밌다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여기서 진화돼서 뭐 만들어서 경제활동까지 할 수 있다.
네, 네. 음. 네.
이건 뭐 거의 뭐, 거의 생활이네요, 생활.
정말 우리 삶에 깊숙이 이미 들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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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기업들도 이 메타버스 선점 경쟁에 나섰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글로벌 시총 상위 열 개 기업 중에서 다섯 개가 벌써 참여를 했다고 해요.
네.
애플을 비롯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페이스북, 텐센트 이 다섯 곳이 이 메타버스 산업에 참가를 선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게임계는 콘텐츠 개발에 또 아이티는 여기에 사용될 이런 기발 어, 이런 기술 개발에 좀 쓰이고요. 엔터테인먼트는 메타버스에 맞춘 엔터테이너 제작, 발굴에 좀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요, 이를, 이를 디지털 뉴딜 전략의 일환으로 보고 민관 합의체를 개설하기도 했다고 했는데요.
음.
또 오늘 좀 메타버스 관련 핫한 소식들이 좀 들려왔습니다.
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요, 상금 팔백만 원을 내걸고 브이알 메타버스 콘테스트를 개최를 한다고 하고요.
어머.
그리고 오는 이십육 일 이천이십일 인디크래프트 온라인 가상게임쇼가 개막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천시와 과기부에서 주관한 엑스알 메타버스 프로젝트 공모 선정에 나서고 이 사업에 삼 년간 백삼십억 이상을 투자를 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어, 사실 저희는 아나운서님, 아, 이런 말 해도 될까요?
네. 네.
과학 경시대회 출신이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요즘 아이들은 이렇게 <laughs> 메타, 메타버스라는 대회를 이렇게 또 팔백만 원 정부에서 지원도 해주고 이미 정말 그런 시대가 도래가 된 거라고 봐도
아, 네. 네. <laughs> 과학경시대. 네. 음.
음.
정말 과언이 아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정부에서도 이 메타버스 이런 산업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대회를 자꾸 열고 많이 참여를 해라.
어,
네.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부분이 또 교육에도 사용이 되고 여러 가지 산업의 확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이렇게 국내에서도 움직임이 활발한데 현대차와 NAVER 또 카카오 등이 동맹 체계를 구축했다라는 소식도 들려왔어요.
음. 네. 네, 맞습니다. 한국에서는 그러니까 NAVER가 이 메타버스 시장을 주로 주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현대자동차, NAVER, 카카오, 통신 삼 사, 그리고 중소기업 등 이 민관이 합쳐서 메타버스 동맹 체계를 구축한다고 밝혔습니다.
메타버스를 필두로 한 가상 융합 엑스알 기술은요, 오는 이천이십오 년 전 세계적으로 약 오백이십조 원 규모의 경제적 부가가치를 창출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런 가운데 오티티 서비스 기업이죠. 이 넷플릭스도 메타버스 관련 사업에 진출한다는 소식을 밝히면서 굉장히 또 화제가 됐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넷플릭스가 이 메타버스 구독형 게임 서비스 진출을 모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 부문의 진출을 담당할 임원급도 지금 선발하려고 좀 모색 중이고요. 업계에서는 이 넷플릭스가 애플 아케이드와 같은 이런 게임 형태로 좀 시작을 해서 앞으로 점점 더 발전해 나갈 것으로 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런 이슈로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부각을 받았습니다. 주로 콘텐츠 사업과 관련된 기업들이었죠.
네. 네, 맞습니다. 메타버스 이 관련주가 점점 더 확장이 되고 넓어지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아직까지는 게임주로서 조금 더 부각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은요, 브이알 업계에서 선도적 역할을 해온 와이제이엠 게임즈가 이 메타버스 전문 회사 원유니버스를 설립한다고 밝혀서 주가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또한 선익 시스템은 오엘이디 디스플레이용 장비 제조 업체로서 어제 상한가에 이어서 오늘 장중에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하기도 했고요.
네.
또한 증강현실 관련주죠. 한빛소프트는, 어, 모바일 리듬 액션 게임 클럽 오디션으로 인도 시장에 진출한다는 소식에 어제도 급등을 했습니다. 끝으로 엠게임은요, 일 분기 영업이익이 삼십일억 원을 기록했다는 소식에 또 관련주로 부각이 됐습니다.
네, 음, 그런데 대표님, 이 메타버스라는 건 파이브지, 그리고 나아가선 식스지, 어머, 이제 말하는 것도 좀 어색해요.
음. 네.
식스지?
식스지요. 네,
어.
네.
이 식스지가 기반인 기술인데 추후엔 메타버스 관련주의 콘텐츠뿐만이 아니라 파이브지, 식스지 이 통신 쪽으로도 확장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자, 이게 왜 필요한지 잠깐 도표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네.
네.
메타버스 관련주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화면 좀 보지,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이알, 자, 메타버스 관련주 하면은 이 메타버스라는 이 가상현실에서의 어떤 모든 것들을 이 집대성한 그런 의미를 메타버스라고 하는데, 여기에 세부적으로 어떤 부분이 또 관련된 부분이냐.
네.
자, 섹터도 다릅니다.
음.
메타버스 관련주로는 브이알, 에이알 관련주로 좀 구분이 되는데, 이랜텍, 한빛소프트, 아이엠, 하나마이크론이 있고요. 두 번째, 카메라 디스플레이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이비전 시스템, 선익 시스템, 나무가, LG디스플레이가 어, 수혜주로 거론되고 있고요.
네.
언택트 플랫폼 시장에서는 NAVER와 와이제이 게임즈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도 빠질 수가 없습니다. 그럼
오,
음.
메타버스를 구성하는 이 엔터, 흥미 요소가 있어야 되죠.
그쵸.
맞아요.
자, SM, JYP, YG, 빅히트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게임주인데요. 엔씨소프트, 엠게임, 넷마블, 드래곤플라이 등이 메타버스 관련주로 편입되는데, 자, 우리가 지금 쭉 한번 읽어봤지만 브이알, 에이알, 게임, 언택트 컨텐츠, 뭐 컨텐츠 다 필요한 게 뭐죠?
음. 네.
빠른
인터넷,
인터넷 망.
그렇죠.
통신망.
그렇죠.
음.
이게 만약에 우리 십 년 전으로만 따져봅시다. 할 수 있었을까요?
아, 상상도 못했을
유튜브를
무리였을 것
것 같아요.
우리가 집에서 아무 때나 편하게 오티티를 한다?
같아요. 음.
불가능했죠.
음.
속도가 처음에 이 맞춰주지 못했고, 이 스트리밍이라고 해서 이게 우리가 downloading 속도나 이게 실시간으로 우리가 영상을 구현하는데 옛날에 소위 이야기하는 렉, 조금
네.
어,
보다 보면 렉이 쫙
띠디디.
그쵸, 그쵸, 그쵸.
걸립니다. 좀 보다
<laughs>
버퍼링.
보면 한참 이게 돌아가죠.
네네.
네.
그런데 요즘은 그런 불편함이 사실상 뭐 거의 뭐 지하나 이 통신망이 좀 잘 안 터지는 그런 요인만 없다면 정상적으로 좀 잘 되는데, 파이브지 시장, 그 다음에 식스지 시장으로 가게 되면 이게 지금보다 다섯 배에서 열 배 정도 더 빨라진 겁니다.
음. 그쵸. 음.
지금보다도 더 빨라진다는 건 이 관계된 사업이 훨씬 더 성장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필수적인 어떤 사업 카테고리 안에서 항상 관련된 유망 사업이 정해진다면 이에 따라서 나무 줄기가 딱 정해져요.
음.
그렇다면 이런 가지 저런 가지를 우리가 섹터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 과정 중에 가장 뿌리가 되는 이 사업이 바로 파이브지 관련 사업이다.
근데 여기서 궁금한 게요.
네.
간단하게 좀 답변을 해주실 수 있다면, 아, 사실 파이브지를 두고 우리나라에서 조금 말이 많아요.
네. 네.
포지보다 좀 못하다, 좀 불만이 있는
그럴 수밖에
맞아요.
사람들도
없습니다.
음.
많은데, 좀 요런 것도 그래도 좀 개선을 해야, 해야 식스지로 좀 나아갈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이건 당연한 겁니다.
네.
근데 이게 우리가 선투자돼서 제가 과거 이런 얘기 했었죠.
음.
디스플레이 시장에서 디엘피 티비, 옛날 탱크 모양으로 이렇게 뒤가 볼록해서 뚱뚱한 아주 큰 티비가 있었어요.
네. 아, 네.
삼십 인치 티비 하나 구비한데 엄청나게 크고 뒤가 이만큼 커요.
<laughs> 그쵸. 예.
어.
그런데 제가 그때 양산 모델을 이 개발했던 그 당시에 있었던 이 회사에서 개발됐던 게 이렇게 얇은, 한 두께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얇은 패널이 이미 출시가 됐다는 거죠.
네. 음.
그런데 왜 시중에 바로 풀리지 못했는가? 투자비를 회수해야 되는 관점인 거예요.
네.
음.
파이브지 시장, 식스지 시장 어, 분명히 가야 되는데 왜 지금 포지 시장에서 파이브지로 넘어오는 이동 속도가 왜 이렇게 느립니까?
그쵸.
왜 이게 전국적으로 확산세를 못 가느냐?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파이브지 관련 종목들이 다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음.
바로 코로나십구 때문에 정상적인 투자가 좀 지연되고 관련된 사업이 조금 홀드가, 홀딩이 좀 된 부분인데, 그래서 저, 제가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 증시 대전망에서 파이브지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좀 어떤 성장성을 가져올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는데, 지금 유월이 다 돼가는 이 시점에도 크게 사업적인 어떤 진척이 좀 다소 미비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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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니까요.
거죠.
네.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는데 확신적인 부분은 파이브지 시장 온다. 그리고 우리가 체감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른 그리고 편리한 시대가 좀 곧 도래된다라는 어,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네, 시간 문제네요.
그렇다, 음, 네,
네.
음.
맞습니다. 그렇다면 대표님, 관련주 어떤 게 있는지, 무엇보다 주목해 봐야 할 종목 어떤 건지.
자, 메타버스 관련주 오늘 우리 앵커님께서 잘 지적을 해줬고요.
네.
그 다음에 우리 김은수 아나운서님께서 좋은 종목들, 좋은 어떤 이 섹터 잘 가져오셨는데, 자, 여러 가지 부분에서 항상 제가 강조드렸던 기대감만 갖고 주식을 사면 물려있는 거예요.
안 되죠. 네.
실적.
그렇죠. 그럼 기대감은 좋다.
<laughs>
기대감 이후에 조정 구간에서 이 회사가 정말 이렇게 될 것인가라는 것들을 우리가 확신한다면 어떤 종목을 살 것인가?
네.
자, 상단 전화번호, 하단 노란톡으로 입장해 주시면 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네, 기대감보다는 그래도 무조건 실적이라고 마지막 의견 또 제시해 주셨습니다.
네.
오늘 두 분, 두 분 말씀 또 메타버스 관련해서 많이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장 특징주 메타버스 관련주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한 종목들만큼은 현명한 매매 전략 세워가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내일 여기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돈의 맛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상한가를 꿈꾸는 남자 민경철 전문가의 상승률, 하락률, 상위 종목 분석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돈의 맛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